다석의 명상록 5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거짓님에 굽히지 말자, 거짓님에 굽히지 말자, 불배우상 5 두 번째 시간입니다. 대낮에 도깨비 나오는 정치의 내막, 주출망량 정사정. 유영모가 이 글을 쓰던 1957년은 이승만이 대통령으로 있던 자유당 정권 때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자기가 아니면 나라가 안 된다고 생각하여 종신 대통령을 꾀하였습니다. 그것을 반대하는 야당과 학생과 국민을 억압하기 위해 온갖 일이 저질러졌습니다. 그야말로 대낮에 낮도깨비가 횡행하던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유영모의 제자 함석헌은 월간지 사상기를 통해 자유당 정권의 당랑거철의 용기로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승 유영모의 입에서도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을 죽는 날까지 하겠다면 어쩌자는 것인가? 그런 것으로 시원해질 수는 없다. 하느님과 얼이 통해야 시원하다. 내가 생각했는데 나도 모르는 것을 보면 내 생각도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 같다. 나오기는 나에게서 나오는데 오기는 하늘에서 온다. 나오는 것은 생각이고 오는 것은 생명이다. 40년이 지난 오늘에는 많이 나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여야의 대변인 성명을 들으면 낮도깨비 홀린 듯 얼떨떨합니다. 한 가지 사실을 두고 정반대되는 말을 서슴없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상대 세계이기는 하지만 너무 지나쳐 철면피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정치란 언제까지나 도깨비 노름으로 끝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크라우제비츠는 전쟁론에서 전쟁도 정치의 연장이다라고 했으니 기막힐 노릇입니다. 아, 못난 삼독의 짐승들이여, 삼독의 수성에서 놓여날 날이 그 언제인가? 그날이 어서 오기를 빌고 또 빌어보자. 유영모는 정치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정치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비뚤어진 것을 바로잡자는 것이다. 몇천 년을 두고 바로잡겠다는 것이 오늘날까지 하지 못하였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실제로 바로잡은 것이 무엇이 있는가? 바로잡겠다고 한 것은 모두 헛소리였다. 정치의 이상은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를 한다면 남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가 아니겠는가?
잔재주를 끊고 이로움 버려야 효성자에 돌아오고 절교기복효자. 이 말은 노자에서 끌어다가 쓴 것입니다. 노자의 절인기의 민복효자 절교길이 도정무위에서 절인기의를 절교길이로 바꾸어 썼습니다. 노나라의 계강자가 공자에게 정치를 물었습니다. 공자가 대답하기를 다스림이란 것은 바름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잔재주를 끊고 이롬조끼를 버리는 것이 바로 바름입니다. 바름이란 사람이 지닌 짐승의 성질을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 석가처럼 탐진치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느님이 주시는 얼라를 깨닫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류영모는 이르기를 하느님의 성령이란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는 힘이다. 하느님의 성령인 얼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느님의 나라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 우리나라 지도자 중에는 몇 사람이나 얼라로 거듭났는지 모르겠다. 얼라로 거듭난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다. 얼라로 거듭나서 하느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몸의 욕망에서 헤어날 수가 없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엄청난 욕심만 가졌기 때문에 이 나라가 아직도 이렇다 라고 하였습니다. 공자와 맹자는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바르면 백성들도 바르게 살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공자는 말하기를 참으로 그 몸을 바르게 한다면 다스림에 있어서 무슨 일이 있겠는가? 그 몸을 바르게 할 수 없을 것 같으면 사람들을 어떻게 바르게 하겠는가? 라고 하였습니다. 또 맹자는 큰 사람이 있으니 지 몸을 바르게 하고서 사람들을 바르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한비자나 마키아벨리는 잔재주를 부리고 실리를 챙겨 정권을 강화하라고 합니다. 사자 같은 폭력과 여우 같은 교활함으로 권모술수를 부리라는 것입니다. 한비자를 좋아한 진시황이 어찌 되었으며 마키아벨리를 좋아한 히틀러가 어찌 되었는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다가 모두가 비참하게 끝났습니다. 지도자들이 바르면 백성들도 감화되어 자녀들은 효성스럽게 되고 어버이들은 자유롭게 됩니다. 맹자 가로되 저 참사람이 지나가는 곳이면 감화가 되고 머무는 곳이면 신통하여 위아래가 하늘 땅과 더불어 함께 어울린다 라고 하였습니다.
밑동을 안고 참을 품어야 하느님께 잘 뚫린다. 포박함진 원형리. 예수가 말하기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이 포박입니다. 내가 하느님 아버지를 안으면 아버지는 크신지라 내가 하느님 아버지 속에 안깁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는 것이 함진입니다. 참을 품는 것입니다. 포박함진이 바로 마하트마 간디가 말한 사티아그라하, 곧 진리파지입니다. 하느님께 안기고 하느님을 품어 진리파지 아니는 외로움을 모릅니다. 예수처럼 외롭게 살다가니까 없지만 예수는 전혀 외로움을 몰랐습니다. 예수는 진리파지한 사람이라 외로울 까닭이 없습니다. 하느님을 품어야 하고 하느님께 안겨야 할 것을 100개의 조직에 들고 1000사람이 여인을 안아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원형리는 하느님과 얼로 잘 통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류영모는 얼로 숨쉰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은 얼숨을 쉬지 못하면 사람이라고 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늘인 건은 원형이정이라고 하였다. 우리가 생각한다는 것은 하느님과 통해서 쉬지 않고 원기를 받아 마시는 것이다. 줄곧 원기를 받아 원기왕성한 정신이 건전한 정신이다. 하느님의 원기를 받아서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포박은 노자 19장에 나오는 현소 포박에서 따온 것입니다. 빔을 보고 하느님을 품는다는 뜻입니다. 박은 밑둥으로 하느님을 뜻합니다. 노자 28장에 복귀어 무극, 복귀 어박이 나옵니다. 다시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박과 무극은 모두 하느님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형이정은 주역 건괘에 나옵니다. 소학에 붙인 주의의 제사에 원형이정 천도지상이 있어 더욱 세상에 알려진 말입니다. 얼번 여러분, 정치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비뚤어진 것을 바로잡자는 것입니다. 다스림이라는 것은 발음입니다. 잔재주를 끊고 이로움 쫓는 것을 버리는 것이 바로 발음입니다. 발음이란 사람이 지닌 짐승의 성질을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 석가처럼 탐진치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느님이 주시는 얼라를 깨닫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하느님의 성령이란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는 힘입니다.
하느님의 성령인 얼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느님의 나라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얼라로 거듭나서 하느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몸의 욕망에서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정치의 이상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우리 모두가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